민주당이 정권을 되찾으면 추진해야 될 것 중 저는 첫 번째로 친민주 경제단체를 주장합니다. 왜 친민주 경제단체가 필요한가? 여러 경제단체들이 전부 국힘 편이라면 민주진영의 기업들을 대변해줄 경제단체는 어디에 있는가? 그것조차 없는 상태에서 민주당이 다시 정권을 다시 찬다한들 경제개혁이 가능한가? 물론 정경분리를 지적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현실적으로 그런 기업들이 많지 않은 현실에서 쉽지 않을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표께서도 기업주도 성장을 언급하셨던 것처럼 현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우리의 우군이 되어줄 기업이 아예 없다면 재계개혁은 민주당이 다시 재집권해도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추진해볼 생각은 있지만 위에서 말한 기업들이 많지 않고 성향 코인맛이 어려운 한계점으로 인해 장기 프로젝트로 갈 것 같습니다. 물론 다른 분들이 준비하시거나 같이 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모일수록 더 좋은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IT, 미디어, 언론 기업들이 합류하는 게 제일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경제단체 산하 하위위원회를 신설하는 것도 좋은 방향일 것 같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생각하는 것은 기존에 있는 친민주 언론들을 살리는 것입니다. 기존에 있던 RTV, 국민TV 등은 지속적인 관심 부재 및 그로 인한 경영난으로 인해 거의 묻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우선 우리 민주진영이 금방 관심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환경 때문입니다. 기존 언론들과는 달리 RTV, 국민TV 등은 그 신설 당시에는 신생 언론이었던 특성상 경로 접근성 및 데이터베이스가 부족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더 관심을 받지 못한 채로 묻혀버리고 그대로 성과도 내지 못해 경영난에 빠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아직 살아있는 친민주 언론들에게 다시 지속적으로 관심을 주고 홍보하고 후원하는 것입니다. 그분들 역시 여러분들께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의 기대에 호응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 이후 위에서 말씀드린 친민주 경제단체 설립 시 우리 경제단체 산하에 별도의 언론 주재위원회를 설립하여 친민주 언론들의 권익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단체도 없이 뭉쳐있지 않고 각자 대응하면 또 저쪽의 공작에 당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물론 위에서 말씀드린 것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대선에서 승리하여 위에서 말한 과제들까지 전부 완성한다면 민주진영에서도 재계개혁, 언론개혁을 더 안정적이고 신속하게 할 수 있습니다. 향후에 친민주 동지들을 더 만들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시간이 많이 걸릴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의견에 공감하고 동참하실 의지가 있으시다면 이 영상과 채널을 많이 홍보, 공유해주시고 저희 채널에 대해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같이 동참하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적힐 저희 회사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